반갑습니다. 청옥중학교 여러분. 오늘 역사 주제는 대단원 일, 중단원 삼, 소단원 일, 일본의 국권 침탈이고요. 교과서는 삼십 쪽부터 삼십이 쪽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오늘은 어떤 내용을 배울 거냐면 조금 가슴 아픈 역사를 배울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나라가 일제 식민지가, 어, 식민지가 어떻게 됐는지 그거 거기에 대한 내용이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렇게 슬픈 역사 선생님 왜 도대체 배우는 걸까요? 이렇게 우리가 일제 식민지를 어떻게 당하는지 왜 배우냐면 두 번 다시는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기 위해서죠. 여러분 정말 한번 오늘 수업 내용을 들어보면서 정말 일본은 철저하게 우리나라를 식민지하기 위한 준비를 합니다. 거기에 따라 우리는 정말 당한 것이고요. 두 번 다시 우리가 식민지배 같은 그런 아픈 역사를 갖지 않으려면 이렇게 다른 나라가 우리를 지배하려고 할 때 또는 우리나라의 이권을 침탈하려고 할 때 우리는 이 역사를 반복하면 안 되죠. 그래서 우리는 올바른 자주 대한민국을 위해서 이번 시간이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집중 잘 해주시면서 노트 필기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수업 집중해서 들어봅시다. 네, 첫 번째 학습 목표 러일전쟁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여러분, 러일전쟁, 러시아와 일본이 전쟁을 했다라는 건데요. 어, 정말 전 세계적으로 충격적인 사건이었어요. 왜냐하면, 어, 왜냐하면 당시에 러시아는 전 세계 삼 대 강대국 중 하나였어요. 그러니까 세 번째 넘버 쓰리 안에 들 만큼 엄청나게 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었고, 특히 러시아의 함대는 정말 전 세계적으로 명성이 뛰어나던, 어, 그 누구도 건드릴 수 없었던 대함대였습니다. 이런 러시아를 상대로 일본이 전쟁을 하게 되는데요. 왜 전쟁을 했냐? 일본이 조선을 먹기 위해서였죠. 당시에 이제 조선을 지배하려고 했던 나라는 청나라 있었습니다. 이 청나라는 청일전쟁을 일본이 몰아냈고, 그 다음 남았던 게 러시아인데, 일본은 생각을 합니다. 그래, 우리가 조선을 먹으려면, 독자적으로 먹으려면 저 러시아와 전쟁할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러시아와 싸우자 라고 결심을 하죠. 그리고 나서 싸울 수, 바로 싸울 수는 없죠. 당연히 러시아 힘이 너무 강하니까. 그래서 일본은 자기 편을 찾습니다. 이때 러시아와 사이가 나쁘던 나라가 하나 있었어요. 어디일까요? 맞아요. 바로 영국입니다. 당시에 영국은 러시아와 중동, 그 중동 지방에 대한 지배권을 두고 사이가 매우 나빴는데요. 그래서 당시 영국은 일본과 동맹을 맺고 제일 차 영일 동맹을 맺고 러시, 일본에게 수많은 물자와 자원을 주게 됩니다. 일본은 이렇게 영국으로부터, 영국과 동맹을 맺어서 영국으로부터 많은 지원을 받은 다음에 드디어 결심하죠. 우리가 공격할 때가 됐다. 러시아를 공격해서 조선을 우리가 먹으리 해서 러시아를 공격했고 천구백사 년 러일전쟁이 발발했습니다. 그 당시 풍자를 한번 보면은 정말 전 세계 그 누구도 일본이 이길 거라고 상상도 못했어요.
어, 일본이 이길 거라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어, 이렇게 전쟁이 터지니까 우선 대한제국의 고종 황제는 중립국을 선언합니다. 우리는 그 어떤 편도 들지 않겠다. 우리는 중립입니다. 우리는 전쟁에서 안 합니다. 왜냐하면 대한제국이 있고 위가 러시아, 여기가 일본이 서로 싸우고 있으니까 대한제국은 빠르게 중립을 선포합니다. 하지만 일본은 당시에 천구백사 년 이월 한일의정서라는 것을 강제로 체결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 내용이 뭐였냐면 대한제국의 영토에서 군사적 요충지를 일본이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내용인데요. 이 한일의정서 중요한 이유가 뭐였냐면 이때부터 일본이 독도를 자기네 땅이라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때 일본은 한일의정서를 딱 발의하고 나서는 어? 독도라는 땅이 무주지지, 주인이 없는 땅이지, 저거 우리 거 한 다음에 거기를 자기들 군사기지를 사용하는데요. 그 이후로도 여전히 자기들 땅이라고 주장하고 있죠. 우리는 여기에 반박을 할 수 있어야죠. 독도는 원래 우리 거였다. 이때 니네가 잠깐 뺏어간 거고 우리가 번복한 이후에 되찾았다 라고 얘기를 해야죠. 자, 아무튼 이렇게 한일의정서를 맺고 일본이 어, 우리 땅을 마음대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러일전쟁 또한 전 세계 그 누구도 일본이 이기겠어? 라고 했는데 일본이 승기를 잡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당시 일본의 함대가 그 러시아의 대함대를 무찌르게 돼요. 왜냐하면 러시아의 함대가 아시아에 있던 게 아니라 저 북해 지방에서도 북해에서 크게 돌아와요. 크게 돌아오니까 뭐 자원고갈 뭐 그런 다양한 문제로 인해서 뭐 일본에게 패배를 하긴 합니다. 그래서 일본 러일전쟁에서 일본이 지금 승리를 잡게 돼요. 일본 승리를 하게 되는데, 참고로 이때 일본에 승리했던 제독이 남긴 말이 있어요. 왜냐면 그 영웅이죠. 일본 입장에서는 영웅이죠. 러일전쟁에서 그 세계 삼 대 함대 중 하나를 부셨으니까. 근데 이 함대 제독이 뭐라 했냐면, 어, 내가 병사라면, 내가 병사라면, 내가 가장 존경하는 인물이 있다. 어, 그는 내가 병사라면 그는 전쟁의 신이다. 그러니까 자기가 이 이등병이면 내가 존경하는 전쟁, 전쟁의 그 존경했던 장군은 전쟁의 신이다 라고 했던 사람이 있어요. 그 전쟁의 신이 누구냐면 이순신 장군입니다. 이때 그 일본 제독이 막 이순신 장군의 학익진 막 이런 걸 좀 많이 베꼈어요. 어, 그러니까 그만큼 약간 항해사적으로 이순신 장군의 전술과 전략이 되게 뛰어났던 건데, 아무튼 이때 일본이 러일전쟁에서 이기게 됩니다. 근데 이기, 거의 이길 때쯤에 우리나라를 상대로 이제 그런 거죠. 야, 조선, 아, 대한제국 이제 러시아도 우리한테 지고 있어. 이미 조선은 우리 거야. 그러면서 또 조약을 하나 맺어요. 그게 뭐였냐면 제일 차 한일 협약입니다. 이 내용이 뭐냐면 고문을 파견한다는 건데, 고문이 뭐냐면 정치적이나 뭐 다양한 것을 조언하는 사람이에요. 고문. 어, 이 사람이 조언을 해주고 또 들어주는 고문. 어, 이런 걸 고문이라고 하는데 조언해준 사람 고문인데, 이때 일본이 임명하는 사람으로 재정고문, 외교고문을 임명한다라는 게 제일 차 한일협약의 내용입니다. 이것을 맺어서 당시에 일본인 메가타가 우리나라의 경제권을 잡게 되었고, 당시에 외교고문으로는 미국인 스티븐스라는 애가 오는데, 얘 좀 약간 좀 나쁜, 어, 그러니까 약간 친일파예요. 어, 얘가 딱 일본, 우리나라에 와서 일본을 위해서 외교적인 업무를 다 처리합니다. 그러니까 제일 차 한일협약으로 우리나라는 이제 일본의 외교와 재정권을 거의 뺏기게 된 것이었죠. 아무튼 이렇게 일본은 러일전쟁에서 승리하면서 조선에 대해서 이제 독자적인 지배권을 행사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학습 목표, 일본의 국권 침탈 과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가슴 아파요. 우리나라가 일제 식민지가 됐던 그 역사 과정을 살펴볼 텐데요. 어, 앞에서 보면 여러 번 살펴보았듯이 진짜 일본은 철저하게 준비했습니다. 철저하게 조선을 지배하려고 엄청난 준비를 했었고, 당시에 조선과 대한제국은 몰랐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일본한테 당할지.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그런 말이 있어요. 어, 영원한 동맹국도 영원한 적국도 없다라는 게 있는데, 정말 그 국가라는 건 개인과 똑같아요. 그 개인의 이익만을 위해서 움직이는 것처럼 국가도 자신의 나라의 안위만을 위해 움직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중요한 것은 우리나라가 약해지면 아무리 우리가 친했다, 아무리 우리 적군이었다 할 거 없이 모든 나라들은 우리나라를 어떻게 보면 간접적이나 또는 직접적으로 지배하려고 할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조선의 그런 역사, 일제 식민지 같은 역사가 반복되지 않으려면 우리의 힘을 키워야 돼요. 또 그 힘을 키우기 위해서는 우리가 열심히 국가를 위해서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 도움이 되고 그래야죠. 그리고 또 다른 시각으로 국가가 약해지면 다른 나라의 침략을 받듯이 내가 약해지면 다른 사람의 침략을 받을 수 있어요. 즉, 내가 약해지면 뭐 병균에 약해질 수도 있고 건강, 신체적으로 내가 잘 경제적으로 모르면 다른 사람이 내 경제권을 사기쳐서 가져갈 수도 있고, 정말 어, 나 자신이 준비를 잘 철저히 해야 됩니다. 그런 침탈로부터 막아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국권 침탈 배우는 과정은 목표 이유는 하나예요. 두 번 다시 이런 역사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그래서 여러분 한번 지금 첫 번째 봤던 학습 목표도 아까 한번 흐름을 쭉 나왔을 텐데 어, 두 번째 학습 목표도 이렇게 흐름으로 진행이 되거든요. 흐름 잘 유의하면서 수업 들으시면 됩니다. 자, 우선 일본은 이렇게 러일전쟁까지 이겼어요. 더 이상 조선을 지켜줄 나라는 없습니다. 더 이상 조선을, 일본 말고 조선을 이렇게 간섭하거나 보호하려고 하는 나라가 없어요. 이미 청나라도 일본한테 깨졌고 러시아도 일본한테 깨졌습니다. 그러자 일본은 결심을 하죠.
이제 조선은 우리 거다. 그 어떤 나라도 조선 먹는, 우리가 먹는 거 간섭할 수 없다. 그래서 일본은 본격적으로 조선을 점령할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국제적으로 조선은 일본이 식민지배를 하겠다라는 것을 약속받기 위해서 국제적인 조약들을 맺어, 맺기 시작하는데요. 우선 첫 번째, 미국과 일본이 가쓰라 태프트 밀약을 맺습니다. 이때 미국과 일본이 서로 밀약 몰래 만나서 약속을 해요. 어떤 약속을 했냐? 당시에 미국은 필리핀을 식민지하려고 했거든요. 필리핀. 그래서 미국은 일본한테 우리가 필리핀 먹는 거 너네 방해하지 마. 필리핀 우리 거야. 알겠어? 일본이 오케이 인정. 자, 그럼 미국 대신 우리 조건이 있어. 우리 조건은 조선 우리가 먹을 거야. 너네 우리 간섭하지 마. 미국이 인정. 이렇게 한 거죠. 그러니까 미국과 일본 서로 이해관계가 맺으니까 미국은 필리핀, 일본은 조선 먹는 거를 서로 인정한다 라고 해서 맺은 조약이 가쓰라 태프트 밀약이죠. 그리고 일본은 제이 차 영일동맹을 맺어서 당시에 영국이 뭐 인도라든지 동남아시, 동남아시아에 있었던 식민지배를 인정받고 또 일본은 영국으로부터 조선에 대한 식민지배하는 것을 인정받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선 위에 있던 러시아와 포츠머스 조약이라는 걸 맺어서 당시에 러시아가 조선, 러시아가 일본이 조선 식민지배하는 것을 절대 방해하지 않겠다라고 약속을 받죠. 이렇게 국제적으로 일본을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조선을 먹는 것을 그 국제적으로 약속받는 거죠. 그리고 나서 하나하나 이제 조선의 이권, 그 조선의 권리들을 뺏어가기 시작합니다. 우선 가장 먼저 뺏었던 것이 뭐였냐면 조선의 외교권이었어요. 자, 우리 정말 유명한 사건이죠. 천구백오 년 을사늑약, 을사조약이라고도 하는데요. 강제로 체결당했다라고 해서 늑약이라는 표현도 쓰고요. 어, 늑약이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을사늑약을 천구백오 년 일본이 강제로 맺었는데요. 이때 나쁜 놈들이었죠. 을사오적. 을사오적. 여러분 정말 마음껏 을사오적 욕하셔도 됩니다. 정말 나빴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고종의 허락도 없이 자기들끼리 그 을사늑약에 고종의 도장을 막 때려버려요. 대한제국이 이걸 허가하노라 하고 도장을 때려버려요. 고종의 허락도 없이. 이거 불법 조약입니다. 국제적으로 그 왕, 당시 입헌군주제였기 때문에 왕이 황제가 허락하지 않는 국제적으로 비합법적으로 진행되었던 게 바로 이 을사늑약인데요. 당시 을사늑약의 내용이 무엇이었냐면 조선의 통감부를 설치를 해서 이 통감부에서 조선을 간접 통치한다 라는 내용과, 두 번째, 조선의 외교권을 일본에 넘긴다. 이게 컸어요. 왜 이게 컸냐면 조선이 일본이 뭘 뺏어가든 재판 제대로 못하든 조선한테 무슨 짓을 해도 조선은 다른 나라한테 외교적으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게 됩니다. 왜냐하면 일본이 외교권을 뺏어왔기 때문이죠. 굉장히 굉장히 슬프고 탄식할 만한 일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중요한 거는 이 을사늑약 당시 이런 친일파들을 절대 용서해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이죠. 앞으로 친일파에 대한 이야기도 잠깐 할, 할 테지만 이 친일파는 정말 나라를 팔아먹은 자신의 이익만을 위해서 나쁜 사람들이죠. 왜냐하면 동시대에 친일파들이 이렇게 나라를 팔아먹는 짓을 할 때 동시에 독립운동하셨던 분들이 계십니다. 그 분들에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친일파를 욕할 수 있는 거죠. 봐라, 너네가 이렇게 나라 팔아먹을 때 동시에 나라를 살리기 위해 우리나라의 독립을 위해 일하셨던 분들이 있다. 너네 정말 나쁘다 하고 우리가 비판할 수 있고 비난할 수 있고 욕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당시에 을사오적에 의해서 어, 을사늑약이 체결되고 우리나라의 외교권과 통감부가 설치되어 간접통치가 진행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부당하게 을사늑약이 체결되자 고종은 이건 부당하다. 내가 허락한 적도 없고 당시에 을사오적이 앞장서서 체결한 것이다 라고 반발을 하면서 어, 헤이그 특사를 파견합니다. 헤이그 특사가 뭐냐면은 당시에 네덜란드 헤이그라는 도시에서 만국평화회의가 열렸습니다. 그래서 만국평화회의가 뭐냐면 전 세계가 어떻게 하면 평화롭게 잘 보낼 수 있을까라고 해서 전 세계 외교관이나 지도자들이 모여서 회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리에 당시에 헤이그 특사 이준, 이위종, 이상설 이 세 분을 파견하셨는데 우리 이 을사늑약이 부당함을 너네가 알려라, 가서 알려라 라고 했는데 정말 안타깝게도 이분들이 회의장에 들어간 게 불, 어, 회의장에 들어가려고 했는데 실패를 합니다. 왜냐하면 이미 을사늑약으로 우리가 외교권을 일본에 뺏겼기 때문이죠. 이때 일본은 회의장에 들어오려는 이 세 분을 막아섭니다. 그러면서 너네들 외교권 이미 우리한테 뺏겼다. 그러니까 헤이그 특사는 이 회의에 들어올 수 없다 라고 해서 당시 이 세 분이 못 들어가시는데 얼마나 억울했으면 이때 이준 열사는 그 자리에서 그날 숙소에서 돌아가시게 됩니다. 정말 피를 토한 심정으로 순국을 하시고 나머지 두 분도 끝까지 우리 독립을 위해 일을 하시거든요. 그 일본은 이때 고종이 자기들의 허락 없이 외교관을 파견했다라고 해서 고종을 강제로 퇴위시킵니다. 그러니까 일본이 이제 더 이상 조선을 지배하는데 무서울 게 없어진 것이죠. 이렇게 당시에 을사늑약을 맺고 천구백칠 년 이 년 뒤에 한일 신협약, 정미칠조약이라고도 하는데요. 이것을 맺어서 일본이 차관 정치를 실시합니다. 차관이 뭐냐면 어, 여러분 학급에 회장이 있고 부회장이 있잖아요. 부회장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모든 국가기관에 장관이 있고 어, 그 기관의 장, 장관이 있고 그 다음이 차관인데 모든 국가기관의 number two, 차관을 일본인으로 다 임명시킵니다. 일본인이 다 들어가요. 전 모든 국가기관에. 그러니까 이거야 뭐 이미 뭐 국가의 모든 기관이 다 일본에 넘어간 것이나 다름없죠. 그리고 일본이 이렇게 차근차근 국제적으로 조선 지배를 인정받고 외교권 뺏고 모든 국가기관 일본이 접수한 다음에 마지막 드디어 천구백십 년 경술년, 우리나라를 한일 강제 병합을 해서 우리나라가 일본의 식민지가 되었죠. 정말 가슴 아픈 역사예요. 천구백십 년 우리나라가 일제 한일 병합을 당해서 일본의 식민지가 되었는데요. 이날 경복궁에 이제 일장기가 걸리게 되는데 정말 가슴 아픈 사진이죠. 지금 봐도. 어, 옛날에 그런 게 있었어요. 그 비정상회담이라는 프로그램에서, 그러니까 일본인 게스트가 나왔나? 그런데 이제 일본의 기미가요에서 일본의 그 국가를 틀어준 적이 있었어요. 일본의 국가를 틀어줬는데 그때 엄청난 비판을 받았거든요. 어떻게 우리나라에서 일본의 그 기미가요, 일본의 그런 일제, 일제 식민지를 당하던 그때의 그 시절이 떠오르는 그런 걸 어떻게 틀 수 있냐. 그것도 방송에서 해서 엄청 비판을 받았어요. 그 잘못한 거죠. 어, 아무리 실수였다 해도 잘못한 부분이죠. 좀 부주의했죠. 근데 왜 그게 비판을 받았냐? 그때 어떤 사람이 이제 댓글에 그 좀 인상 깊었던 댓글이 있었는데, 우리나라가 그 기미가요 듣지 않기 위해 삼십오 년 동안, 사십오 년, 천구백십 년부터 사십오 년 광복할 때까지 삼십오 년 동안 피 흘린 분들의 그런 노력을 헛되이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댓글을 봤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정말 천구백십 년 이 경술국치, 국가적인 치욕을 당하면서 진짜 독립할 때까지 삼십오 년이 걸리거든요. 와, 정말 가슴 아프면서도 어, 정말 그 식민지의 안타까움. 근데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점, 앞에서 얘기했지만 두 번 다시 우리나라가 그 지배를 당하지 않으려면 이렇게 일본이 철저히 준비한 것처럼 우리가 거기에 따른 대비를 해야 된다. 그리고 두 번 다시 그러한 다른 나라의 침략으로부터 우리나라를 지킬 수 있어야 되고, 이러한 역사를 통해 우리가 스스로 나 자신을 지킬 수 있는 그런 지식과 체력과 그런 능력을 키워나가야 된다 하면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어, 줌으로 돌아와서 간단한 과제하고 수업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배운 내용은 어떻게 우리가 일제 식민지를 당했나, 일본은 우선 러일전쟁을 일으켜서 러시아를 몰아냈고 그 다음에 다른 세계로부터 인정받았다. 그 다음 을사늑약으로 우리나라 간접통치 외교권 빼앗았고, 정미칠조약으로 우리나라 모든 국가기관 접수, 국가기관의 접수, 마지막 한일 병합으로 우리나라를 이제 먹었다라는 과정. 우리는 여기서 배울 점이 있었다는 점. 무엇을 배웠냐? 두 번 다시 이런 역사 반복하지 말자입니다. 자, 오늘 수업 정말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여러분.